곧 출발합니다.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Welcome aboard this Saemaeul train departing for Yongsan.
너무 탔어.
The train will soon be departing.
야, 이거 용산 가는 거 아니야?
Please make
응.
뭐하냐? 애들 찍고 있어?
응. 귀엽다, 정말.
아니, 화이트. 그냥 어떻게 생각하냐?
야, 다 안 나온다, 이거.
그러니까 내가 뭐 그냥 아, 뭐 어떻게 생각하냐 그냥 뭐 좀 그냥 아, 뭐, 뭔 소리야 그게 약간 내가 이런 식으로 얼버.
아, 어떻게 찍어? 와우. 아, 다들 굉장히
왜 찍어?
공유해. 나 골라.
뭐 뭐야, 브이로그? 야, 그거 해줘, 그거 해줘. 뭐? 하나, 둘, 셋.
오케이.
하나, 어.
이쪽으로?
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오케이. 먹어, 이제.
과니까.
그치.
쟤 뭐지?
나 과세씨가 좀 별로야.
자연스러움. 응.
나도 꽉씨씨는 하기 싫어. 근데 우리 과에만 지금 일 학년 과씨씨가 많아.
많아? 아, 그래?
들켰어 나한테 다들.
우리는 반에 두, 두 커플 있어. 우리 반에 두 커플.
근데 나도 한 명 알아. 한 커플.
근데 약간 그게 있다. 학생회는 연애하는 애들 되게 많아. 그러니까 학생회끼리.
음?
그러니까 우리가 학생회가 그 학과대에서 우리 과 소속된 사람이 네, 네 과, 네 개거든 학생회가.
아, 너 총학생이에요?
그 총학생회가 있고 우리가 행정언론학부잖아. 그러니까 행정학과 학생회가 있고 언론이 신방과거든. 신방과 학생회가 있고 그 행정하고 신방 합친 학생회가 있어. 그러니까 학생회가 네 개야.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학생회가. 그러니까 그 학생회는 그 학생회 애들끼리 사귀는 거야. 만나고.
아니,
많이 그럴 것 같던데.
어.
되게 없네?
되게 많아. 걔가 만들어줬어.
그래? 우연히 만들었어.
오, 진짜?
오.
이것도 있는데 너 만날 기회가 없어가지고.
뭐야, 걔는 왜 나한테 안 줘? 야, 택배 붙이라 해.
<laughs> 택배까지.
그 학생회 커플만 지금 세 커플 될걸?
안돼, my 머리빨.
오늘 기분은 어떠세요, 안성규 씨?
오랜만에 나와서 꽤 높은데 머리는 개, 머리는 개판이네. 사실 원래
얘들아, 잘 살아.
잘 살아. 잘 살아.
잘 살아. 맞아, 이게? 몰라, 얼굴. 야, 이렇게 했으면 갈매기 날아오나?
뭐 하는 거야? 맞지?
나 울렁거릴 때까지 먹었는데.
텐션이 많이 올랐어.
네, 다 슬슬 떨어지고 있어.
그니까. 지금 무조건 잘 것 같은데, 너?
집 가서? 그래도 화장은 지우고 자야지. 오늘 라면 먹고 싶어. 근데 지금 너무 배불러서 한 삼십 분에 먹으려고. 편의점, 편의점 열려 있겠지?
뭐야, 어이가 없네. 안 열려 있는 것 같은데? 꼼꼼한데?
충격적이야.
가봐.
제발 열려 있게 해주세요.
그래서 나는 거기에 더 있다 올 생각이었어. 왜냐면 여긴 할 게 없잖아.
해수욕장? 아, 근데 맞긴 하네.
두 시간을 여기에서 있어야 되는데 있을 게 없어.
두 시간 동안 있어야 되나? 아, 그러네?
응.
아, 그러면은 너랑 나는 그냥 남을걸.
그래서 내가 그 얘기 했잖아.
미안해, 못 들었어. 좀 더 내가 귀가 안 좋았어.
에휴,
헐, 닫았어.
그래.
주위에 편의점 없나?
편의점 없지.
찾아볼까?
켜져 있어도 터미널? 터미널도 닫았겠다, 야. 너는 착하게 말한 적이 없는데?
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돼? 야, 그래도 나도, 어?
넌 항상 툭툭 내뱉잖아. 항상 툭툭 내뱉잖아.
아니, 그거야 말하, 그거야 맞지. 근데 약간 그래도 좀 위로를 해줄 때 있잖아. 격려?
달라지려고 하지 마.
왜?
그냥 받아들여.
왜? 약간 그래도 어 자신의 안 좋은 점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좋지 않다라고 보일 수 있는 행동을 하는 경우에는 고치는 게 낫잖아. 아, 단둘이 있을 때는 그래도 좀 조심하지. 아니, 그래도 툭툭 못 뱉겠는 애들이 몇 명 있기는 해. 약간 눈치를 보지, 내가.
근데 안 보는 것도 괜찮아.
약간 내가 툭툭 뱉으면 그대로 상처받을 것 같은 느낌이 있는 애들이 종종 있거든. 그런 애들한테는 좀 조심하지.
참네. 나는 상처 안 받을 것 같았니? <laughs>
아니, 받기는 하겠지. 근데 너는, 너는 약간 고치기가 힘들어.
근데 왜 나한텐 툭툭 뱉어?
왜냐면 몇 년 동안 계속 이렇게 해왔으니까. 그래도 초반에 좀 상냥했던 것 같은데.
그건 안 친했을 때 아니야?
맞아.
이놈이?
어.
어이없네.
약간 수학여행 갔다 온 기분이야. 뭔지 알아? 그 수학여행 딱 갔다 오고 버스 내렸을 때 너무 피곤해서 집 가고 싶을 때.
뭔지 알지? 아, 아, 근데 이 정도 야근은 괜찮지. 아닌가?
아니, <laughs> 야근은 전혀 괜찮지 않아.
아, 내가 더한 야근을 많이 해봐서 그래.
너는 새벽 일이었잖아.
너무 힘들었지.
그러니까 야간 일이었어. 혹시 얼음 있니?